네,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 자, 지금 아홉 시 다 됐는데, 자, 빠르게 한번 조건식하고 세팅해 볼게요. 지금 조금 늦었네요. 그래서, 어, 조건식 두 개 세팅하고 삼오칠구 분할 매도 내놓고 오늘 장 대응해 보겠고요. 오늘 시장은 상당히 좀 하락을 해서 출발했는데 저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도 전 종목 하락했고요. 자, 지금 삼 퍼센트 올라와 주는 종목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시장 밀리면서 저희 종목들 전부 하락했기 때문에 자, 일단은 뭐 종목 수를 어제 그제 이틀간 월요일 화요일 이틀간 좀 많이 줄여놨기 때문에 아주 많은 종목이 있는 상황은 아닌데 좀 매도하면 좋겠는데 시장이 밀리기 때문에 자, 좀 안정을 되면서 자, 종목들 반등 나오는 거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하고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어느 정도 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안정세 보였고요. 자, 재영솔루텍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매도됐습니다. 지금 종, 종목들 좀 반등하면서 저희 계좌 보시면은 자, 상승해주는 종목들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죠. 어, 꽤 많이 보이고 있고, 자, 재영솔루텍, 그 다음에 좋은사람들, 요거 대북 관련주인데 해당 종목들이 오늘 조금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일단 뭐 두 종목, 그 다음에 아진산업, 뭐 씨케이에이치 이런 종목들도 한번 잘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은 하락폭을 줄여나가면서 뭐 좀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계좌 보시면은 저희 좋은사람들 재영솔루텍 그리고 씨케이에이치 정도까지 좀 괜찮은 모습입니다. 아진산업도 나쁘지 않고요. 자, 어려운 시장에서 저희 계좌 내 종목들 보시면은 뭐 상승하는 종목, 하락하는 종목 숫자 비슷해 보이고요. 자, 일단은, 어, 좋은사람들 재영솔루텍부터 매도해 나가면서 좀 줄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후 열두 시 다 돼 갑니다만 시장 상황은 뭐 계속 그렇습니다. 음, 뭐 코스피 코스닥 일 퍼센트 정도 빠진 상황에서 계속 가고 있고, 자, 저희는 오늘 좋은사람들 재영솔루텍 남북 경협주들이 자, 북, 어, 중국과 북한의 뭐 방문 소식 등에 의해서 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팔고 이화공영도 마찬가지죠. 이화공영. 네, 물량이 지금 올랐다가 남은 물량 얼마 없는데 요거는 청산으로 마무리. 네, 그래서 오늘 뭐 종목수 몇 종목 줄였고, 뭐 종목이 워낙 많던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뭐 오늘, 어, 시장 대비해서 저희 계좌는 잘 버티는 편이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다물멀티미디어 같은 경우가 고점 대비 한 칠 퍼센트 빠졌고, 그 외 종목들은 뭐 나머지는 다 뭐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고점에서 내려왔는데 아직 감내할 만한 수준이 아닌가 보입니다. 자, 일단은 조금 반등 더 나오는 거를, 어, 기대해 보면서, 자, 씨케이에이치 요것도 오늘 한번 처분을 해볼 계획이 있습니다.
자, 지금 아진산업하고 씨케이에이치 요런 거 정정해서 한 틱 정도 위에다가 매매, 매도를 걸어놨는데도 잘 안, 안 팔리네요. 자, 씨케이에이치는 뭐 일부 팔렸습니다. 육백칠십육 원에 살짝 팔렸고요. 고점 대비 좀 많이 내려와서 좀 아쉽고요. 자, 바이오리더스. 바이오리더스는 네, 여기서 일단 한 종목 정리하겠습니다. 네, 일단 종목 하나만 더 줄여놓고 그 다음에 이제 기다려 볼게요. 오늘 뭐 장이 만만치 않은데, 자, 오늘 좋은 사람들, 그리고 아까 뭐였죠? 재영솔루텍 이런 거는 날라갔어요. 이미 날라갔고, 좋은 사람들 지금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장 초반에 정정 매도한 종목을 잘못 골랐죠. 좋은 사람들 장 초반에 짧게 끊어냈는데 날아간 게 좀 아쉽고요. 자, 지금 이제 남은 종목들 가지고 뭐 여전히 상황은 똑같습니다. 바이오리더스 일단 청산했고, 씨케이에이치 뭐 올라, 조금만 더 올라가면 다시 한번 매도 도전해 보겠고요. 다른 종목들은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후 세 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계좌는 뭐 여전히 같은 상황, 어, 지수가 조금 더 내려왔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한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양시장 모두 하락하고 있고요. 자, 태양 씨엔엘. 네, 태양 씨엔엘부터 지금, 어, 조건식에 걸리는데, 자, 이 종목이 괜찮은 종목인지 모르겠네요. 좀 위험한 종목이 아니었나 싶긴 한데 일단 매수됐고요. 고려산업, 자, 성창오토텍, 자, 하면서 자, 지금 이제 종목들 걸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계좌 내에 있는 종목 중에서는 사실은 뭐 다른 것들은 조금 괜찮은데, 키위 미디어 그룹하고 다물멀티미디어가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고점 대비 지금 십일 퍼센트나 빠졌고요. 저 한 종목, 두 종목 때문에 오늘 계좌 손실이 좀 많이 나고 있고, 그 외에는 종목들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대북 관련주들 오늘 좀 차익 실현하고 한 것 때문에 오늘 시장 대비해서는 조금 잘 버텼다라는 생각 들고, 자, 이제 종목도 오늘 한 열 종목 내외로 네, 조건식 걸릴 것 같은데 매수 체결되는 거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동시호가까지 모두 마감됐습니다. 자, 장 막판에 코스닥 같은 경우 일 퍼센트 안쪽으로 좀 막 끌어올리는 그런 분위기였고, 자, 오늘 자 보시면은 조건식 아홉 종목 걸렸고요. 그 다음에 매수된 종목 수가 자, 태양 씨엔엘부터 매수됐습니다. 오늘 태양 씨엔엘부터 여섯 종목 플러스 광명전기 오늘 매수됐는데요. 광명전기 매수하자마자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삼 퍼센트대에서 이 퍼센트, 사 퍼센트 도달해서 남은 물량도 전량 정정해서 네, 마무리 지었습니다. 짧게 마무리 지었고, 그 외에 또 여섯 종목 지금 매수해서 남아있는 상황이고, 자, 그래서 오늘 총 일곱 종목 매수됐네요. 아홉 개 걸려서 일곱 개 매수됐으니까 뭐 매수는 적당한 수준으로 된 것 같고, 오늘 시장에 비해서 저희 계좌는 뭐 나름 잘 버텼습니다만, 자, 다물멀티미디어 뭐 십 퍼센트, 그 다음에 키위 미디어 그룹 요 육 퍼센트 요런 식으로 좀 내려오면서 오늘 손실이 조금 났습니다. 손실이 안 나지는 않고, 어, 일부 손실 났지만 뭐 시장 대비해서는 뭐 나름 양호했다. 자, 이렇게 정리하겠고요. 자, 매매 수익 현황 보고 한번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삼월 이십팔일 수요일이었습니다. 자, 시장 상당히 어려운 하루였고요. 자, 그래도 막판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끌어올려주는 모습, 네, 보여줬습니다. 오늘 매수 일곱 종목 됐다고 앞서 말씀드렸고요. 자, 승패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손절한 게 이화공영하고 바이오리더스 두 종목 마무리 지었고, 이렇게 이 패 기록했고요. 수익 본 종목이 여섯 종목이네요. 자, 좋은사람들, 재영솔루텍 뭐 수익 다 좋았는데 뭐 요게 엄청나게 급등했죠. 좋은사람들 오늘 뭐 십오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했고 거의 이 상승, 사-, 상한가 가까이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재영솔루텍도 뭐 십이 퍼센트 상승했는데 두 종목 장 초반에 짧게 끊어내면서 수익을 그렇게 많이 보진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섯 종목 수익, 그 다음에 두 종목 손실해서 육 승 이 패네요. 오늘 육 승 이 패. 육 승 이 패 기록했고 오늘 매도 별로 안 했습니다. 시장이 안 좋은 날은 어, 손절 처리 잘 안 하고 올라오는 것만 주로 파는데, 자, 오늘 올라오는 종목 몇 종목 판 정도만 있기 때문에 매수 금액이 오늘 더 컸고요. 손익 금액은 한 십일만 팔천 원 정도 되네요. 십일만 팔천 원 정도 되니까 육 퍼센트 조금 안 돼서 자, 오 점 구 퍼센트 오늘 매도한 종목들 누적 수익률 오 점 구 퍼센트다. 자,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어려운 장에서 나름 잘 버텼기 때문에 이번 주 아직까지는 수익 유지하고 있고, 남은 이틀 목요일 금요일 좀 시장 좀 상황이 다시 좋아졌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삼월 이십팔일 수요일 매매 방송 마치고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